건축이라고 하면 좀 어렵고 먼 이야기라고 다들 생각하시더라고요. 어, 사실 별거 아닌데, 예. 그런 좀 인식을 새로 고쳐보고 싶었어요, 저는. 지금 우리가 머물고 있는 이 공간부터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예, 내 옆에 벽과 저 앞에 네모난 창에도 이야기가 있고 감각이 담겨 있죠. 아, 저는 이걸 조금 더 편하게 이야기해 보려고요. 아, 어렵지 않게. 공간을 이루는 재료부터 감각적인 디자인과 실용적인 설계 스토리까지 신축도 좋고 리모델링도 좋습니다. 건축가의 시선으로 쉽고 심플하게 공간을 바꾸는 이야기가 바로 건축 새로 고침이에요. 당신의 공간을 새로 고침하세요. 다음 화부터 바로 시작합니다.